이천십팔 평창 이상화 기록은 삼십칠 초 삼십삼 고다이라에게 밀린 이 위 여제의 눈물. 이원선 기자. 이상화의 삼 연패는 무산됐지만 그의 아름다운 도전이 끝났다. 이상화는 십팔 일 광릉 스피드스케이팅 센터에서 열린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오백 미터에서 삼십칠 점 삼삼으로 전체 이 위에 올랐다. 좋은 기록이었지만 앞서 레이스한 고다이라의 삼십육 초 구십오의 기록을 깨진 못했다. 결국 고다이라가 금메달, 이상화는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. 이천십 밴쿠버, 이천십사 소치 올림픽서 금메달만 목에 걸어온 이상화에게 이번 은메달이 어색할 수는 있을 터. 하지만 말 그대로 이상화는 잘 싸웠다. 이번 평창올림픽을 마지막 무대로 이상화의 도전은 마무리됐다. 경기 이후 이상화는 눈물을 보이며 아쉬움을 내비쳤다.